초반에는 체력이 있어서 양팀 모두 작은 빈틈만 있으면 골이 되는 상황.
중앙으로 오! 자, 오!
넘어지면서 마지막 슛 각도까지 움직이면서 발만 맞추고 골키퍼 맞고 골.
반대전환.
정상적인 경기를 한다고 가정하면 원더우먼이 조금 위에 있다고 봅니다.
좀 더 벌려.
라티골.
이렇게 되면 승부차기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.
사오리 골. 양팀 모두 박수 받을만 하죠. 오 대 사 결국 마시마가 마침표 찍었네요. 양팀 모두 잘했고 마시마유가 날카로운 슛 수비 능력 앞섰고 소유미 선수 활약 빛났죠.